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신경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원래 제가 그 녹화를 항상 교회에 가서 했는데 오늘은 제가 집에서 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밤에 눈이 좀 많이 왔어요. 그래서 대부분 다 녹았는데 저희 집 앞길 올라가는 길이 좀 미끄러워서 결국 제가 교회에 가지 못하고 오늘 부득이하게 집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어, 한국도 뭐 이제 굉장히 추워지고 눈도 많이 내린다고 하던데, 에, 한국에 계신 분들 늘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사도신경은 크게 다섯 가지 주제로 그렇게 나눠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난주까지는 에, 이제 다섯 가지 주제 가운데 세 가지 주제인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이제 오늘서부터는 네 번째 주제인 교회, 그리고 다섯 번째 주제인 성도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네 번째 주제가 되는 이 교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사도신경에 보면은 이 교회를 거룩한 공회를 믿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공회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마지막 부분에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렇게 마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교회를 거룩한 공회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룩한 공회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이 거룩한 공회라는 뜻은 보편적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그 사도신경을 영어로 읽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그 영어로 읽어보시면 그 거룩한 그 공회를 영어로 어떻게 표기되어 있냐면은 Holy Catholic Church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 Holy Catholic Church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Catholic이라는 말, 이 말이 바로 보편적이다라는 뜻입니다. 원래 이 Catholic이라는 말이 헬라어에서 나온 말인데요. 카톨리케라는 그런 말에, 말에서 나온 건데, 이게 이 뜻이 이제 보편적, 우주적, 일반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영어로서는 유니버설이라는 뜻으로 이제 말하고 있죠.
우리 근데 그런데 우리는 이제 캐톨릭이다 그러면 Catholic Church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이제 천주교, 로마 캐톨릭 교회라는 식으로 이 캐톨릭이라는 말이 그들을 가리키는 대명사가 된 거죠. 이게 사실 문제입니다, 사실은. 근데 원래 캐톨릭이라는 말은 특정 종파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보편적 교회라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캐톨릭 교회입니다, 사실은. 근데 캐톨릭이라고 하면은 이제 천주교회를 항상 이제 우리가 떠오르는 게 이제 문제이긴 하지만, 캐톨릭이라는 말은 보편적이라는 아, 말이다라는 것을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확실하게 좀 알아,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러면 왜 우리가 이제 거룩한 공회, 이 보편적 교회를 믿는가라는 아, 아, 그 것입니다. 왜 이게 보편적 교회를 믿는가라는 신앙 고백을 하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알아야 한다는 거죠. 이 보편적 교회를 믿는다는 말의 뜻은 무엇이냐? 이것은 어, 누구에게나 어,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교회됨을 믿는다라는 그런 말, 말의 의미입니다. 누구에게나. 어, 하나님이 어느 뭐 특정한 민족이나 어떤 특정한 사람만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으리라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어, 그 누구든지 보편적으로 어, 베푸신 그 사랑에 의해서 세운 어, 교회임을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편적 그 Catholic Church라는 말의 의미는 이 하나님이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다 구원을 얻으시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보편적 은혜와 사랑을 믿고 따르는 그 사랑 위에 세운 교회임을 믿습니다라는 그런 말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누구에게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교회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교회는 어떤 국가나 어떤 개인의 소유물이 아니라 전 세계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전 세계의 교인들이 예수를 고백하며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리는 그런 어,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회는 보편적 교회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지역에 속해 있는 지역교회인데요. 이 지역교회란 말은 무슨 뜻이냐면 정기적으로 특정한 장소에서 어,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고 믿는 그런 신자들의 모임을 말하고 있고요. 또 어, 보편적 교회는 어, 전 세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로 구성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들도 지역교회에 속해져 있지만 보편적 교회의 교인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공회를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요, 하나님, 내가 복음의 보편성에서 벗어나 배타적이거나 폐쇄적인 신앙을 거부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에, 지금 이제 현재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은요, 우리 개신교 교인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크리스찬은 세 가지의 종파가 나눠져 있는데, 하나는 이제 로마 캐톨릭 교인, 그 다음에 동방정교회, 그리고 우리 개신교. 보통 이 세 큰 종파를 크리스찬이라고 말해요. 기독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 개신교만 기독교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세상에는 그 기독교라고 하면 이 세 가지의 종파를 다 의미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각 종파마다 자기들이 이제 보편적 교회고 자기들에게 자기들의 정통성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 캐톨릭 교회는요, 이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이제 천국의 열쇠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한 것, 그것을 이제 기초 삼아서 자기네 초대 교황이 베드로다. 그러니까 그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천국의 열쇠를 주겠다고 약속했으니까 그 전통에 따라서 로마 캐톨릭이 이제 그런 보편성, 보편성을 가지고 있는 교회다라고 그렇게 이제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교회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또 동방 정교회는 그 나름대로의 보편성과 전통성을 주장하는데요. 어, 어쩌면 그 동방교회가 사실은 어, 전통성 면에 있어서는 어, 더 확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어, 오순절에 의해서, 오순절날 성령 강림에 의해서 만들어진 초대교회가 동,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동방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가 처음에 일 차 전도 여행 때 세워진 교회들이 다 동쪽에 있는, 그러니까 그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어, 그런 그 교회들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다 그게 지역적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예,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이제 유럽으로 건너가서 유럽의 교회를 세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서, 서쪽이랑 이 동쪽이랑 이렇게 나누어져 가지고 초대교회는 크게 이렇게 지역적으로 교회가 나누어졌긴, 나누어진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십일 세기 들어서면서 이제 동, 어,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완전히 예, 나누어지게 되었죠. 그 원인은, 어, 가장 큰 원인은 뭐 신학적인 원인도 있었지만 이제 그, 그, 그 십자군 전쟁 때 좀 이렇게 그 양 진영에 좀 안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그렇게 나눠지게 돼 있습니다. 뭐 자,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또 언급을 해드리겠지만, 어쨌든 그런 과정에서 이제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나누어지긴 했지만 각자의 어떤 교회 정통성을 주장하고는 있습니다. 뭐 저는 그렇게 부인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그게 틀린 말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이제 이런 주장들에 대해서 우리 개신교, 뭐 프로테스탄트 교회는 우리 입장에서는 좀 각도를 달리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뭐 세력이나 어떤 역사, 뭐 조직, 뭐 구성원, 뭐 그런 것에 관계없이 어, 거기에서 어, 말씀이 선포되고 어, 성례전이 집행이 되고 어, 거룩한 성령이 임재한다면 그것이 바로 교회의 보편성, 카톨릭성에 에, 생겨나는 것이고 또 그런 불변적 요소가 된다라는 그런 어, 말씀을, 어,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개신교가 <laughs> 전통성에 있어서 또 역사성에 있어서는 너무나 이제 차이가 나서 그런지는 몰라도 우리 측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우리 개신교의 입장에서 봤을 땐 에, 그렇다는 거죠. 근데 저 맞, 맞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역사성이나 전통성을 갖추고 있다면야 뭐 더 좋겠지만, 물론 그것이 또 자랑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참된 진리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고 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과 살이 피가 함께 나누는, 그리고 또 어, 세례가 집행이 되는 그런 성례전이 집행이 되고 또 성령이 임재하는 그 곳이야말로 어디서나 그런 교회의 보편성이 유지되는, 오히려 그게 더 하나님의 그 누구에게나 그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보편성이 그 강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오히려 제가 물론 저 개신교 목사지만 저는 그게 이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 지역에 국한되어 있고 자기 교회에만 그 전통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것보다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증거되고 성례전이 행하고 성령이 임재하는 그 예배의 자리가 그, 그 현장이 바로 보편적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천주교회나 동방교회나 뭐 훨씬 오래된 건 사실이지만 저는 저들이 순수한 말씀을 벗어나서 너무나 인본적이고 외형적인, 너무 제도적인 그런 것에 치우쳐 있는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우리 개신교야말로 정말로 어떤 보편적 교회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교회는 거룩하고 보편적인 교회입니다. 거룩한 공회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는, 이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하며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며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 되는 그런 보편적 교회의 교인이 됨을 믿는다 라는 이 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그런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우리 지역교회뿐만 아니라 보편적 교회임을 우리가 그렇게 늘 염두에 두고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